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정말 특별하죠? 그런데 이런 특별한 관계에서도 무시라는 벽이 생길 때 그 상처는 상상 이상입니다. 특히 부모님이 자식에게 헌신했음에도 자식으로부터 무시를 당한다면 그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의 존중을 회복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꼭 필요한 대화법, 공감, 경청에 대해 알아보세요. 이 영상을 본다면 가족 간의 깊은 이해와 따뜻한 소통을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1. 부모와 자식 간의 무시 경험, 상처와 깨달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세상에서 가장 가깝지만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한 어머니는 혼자 아들을 키우며 모든 것을 헌신했지만 어느 날 아들이 던진 "엄마가 뭘 알아? 라는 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식이 부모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길 때 부모는 자신이 존중받지 못했다는 좌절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사랑에도 경계가 필요하다. 사랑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닌 상호 존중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무조건적으로 맞추는 것은 관계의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2. 존중을 회복하기 위한 대화의 중요성. 관계 회복의 첫걸음은 대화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한 감정 표현과 경계 설정이 필요합니다. 사례 아들과 어머니의 대화. 어머니는 아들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엄마는 네가 그렇게 말할 때 정말 속상했어. 내가 존중받고 싶어. 라는 솔직한 표현은 아들에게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감정을 이해하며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경계 설정의 중요성. 부모는 자식에게 헌신하면서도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보호할 경계선을 설정해야 합니다. 엄마도 나 자신으로 존중받고 싶다는 태도는 자식에게도 부모의 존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3. 비폭력 대화법, 갈등을 해결하는 힘. 비폭력 대화법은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비폭력 대화법의 네 가지 핵심 단계. 1. 관찰 판단을 배제하고 상대방의 행동을 객관적으로 묘사합니다. 네가 요즘 대화를 자주 피하는 것 같아. 2. 감정 표현 너 때문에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전달합니다. 네가 그렇게 말할 때 엄마는 외롭고 속상해. 3. 욕구 표현 나는 존중받고 싶어. 우리 사이가 더 가까워지길 바라고 있어.
4. 구체적 요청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는 요청을 합니다. 다음에는 대화할 때 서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줬으면 좋겠어. 4. 비폭력 대화법 실천 사례. 사례 1. 고등학생 아들과의 대화. 한 부모는 아들과의 갈등 속에서 비난 대신 감정과 욕구를 솔직히 전달하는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엄마는 너와 더 자주 이야기하고 싶어. 네가 게임만 하는 걸 볼 때면 외롭고 서운해. 이 대화 이후 아들은 어머니와 조금씩 시간을 더 보내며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례 2. 어린 딸과의 대화. 한 어머니는 방 청소를 두고 딸과 갈등을 겪었습니다. 비난 대신 구체적 요청으로 접근한 결과 딸은 스스로 방을 청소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엄마는 내 방이 깨끗하면 좋겠어. 우리가 같이 정리하면 어떨까? 5. 경청과 공감 관계 회복의 열쇠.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하지 않은 감정까지 이해하려는 적극적인 태도를 의미합니다. 경청의 실천법. 1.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줍니다. 2. 상대방의 감정을 반복하며 확인합니다. 네가 말하는 걸 보니 정말 답답했겠구나. 3. 방어적 태도를 버리고 진심으로 공감합니다. 4. 자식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며 말하지 않은 감정까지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세요. 얘, 너가 그렇게 느꼈다니 엄마가 몰랐구나. 정말 힘들었겠네. 6. 비난 대신 대화. 문제를 지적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함께 해결책을 찾는 대화 방식으로 접근하세요. 얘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설명해 줄래? 함께 더 나은 방법을 찾아보자. 7. 작은 약속부터 시작. 신뢰를 쌓기 위해 함께 지킬 수 있는 작은 약속부터 만들어 보세요. 예, 매주 한 번은 같이 산책하자. 그 시간 동안 서로 이야기 나누는 건 어때? 8. 긍정적인 행동 칭찬. 자식이 작은 변화를 보일 때마다 이를 인정하고 칭찬하세요. 얘, 오늘 네가 스스로 정리하는 모습 정말 대단했어. 엄마가 많이 기뻤어. 9. 자식의 독립성 존중. 자식을 독립된 존재로 인정하고 그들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세요. 얘, 네가 이걸 선택한 이유를 들어볼래? 엄마는 네가 스스로 결정하는 게 자랑스러워. 10. 공동의 활동 찾기. 자식과 함께 할 수 있는 공통 관심사를 찾아 시간을 보내세요.
예, 요리, 영화 감상, 운동 등을 함께하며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어나가세요. 11. 감정의 온도 낮추기. 갈등 상황에서는 즉각 반응하지 말고 잠시 시간을 두고 감정을 가라앉힌 뒤 대화하세요. 예, 지금은 서로 감정이 격해진 것 같아. 조금 있다가 차분히 얘기해보자. 12. 구체적인 요청하기. 자식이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요청하세요. 모호한 요구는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예, 내 방을 깨끗이 해줬으면 좋겠어. 청소를 같이 하는 건 어떨까? 13. 부모 자신을 돌보기. 부모가 자신을 돌보며 정서적 안정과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자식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예, 명상, 운동, 취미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부부 상담에서의 경청. 한 부부는 오랫동안 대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남편의 감정을 존중하며 경청한 후 관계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당신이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을지 몰랐어요. 라는 말은 남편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비폭력 대화법, 이렇게 간단한데 왜 우리는 몰랐을까요? 오늘부터 시도해 보세요. 관계가 달라집니다. 이 영상을 구독하시면 가족 간의 존중을 회복하고 건강한 대화를 시작하는 방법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세요. 저는 가족 간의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가족 간의 존중과 공감을 회복하는 방법을 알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겪은 시행착오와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작은 대화의 변화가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존중은 한쪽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 경청, 그리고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대화법은 관계를 개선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가족의 존중과 사랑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